이번 시간에는 식물 재배 전용 엘이디를 이용하고 자동급수되는 식물을 키워볼까요? 우와, 저 식물은 무슨 식물일까요?
식물 재배용 엘이디를 식물에 비추니 쑥쑥 자라나네.
넌 이름이 뭐니?
짜잔, 나는 무슨 씨앗이라고 해. 반가워. 흙에 물을 주었더니 자동으로 공급되어 식물 키우기가 편하다.
햇빛이 없어도 식물 재배 전용 엘이디를 이용해 식물을 키울 수 있어요. 자동으로 흙으로 물이 꾸준히 전달되는 시스템으로 일주일 이상 자동으로 물이 공급돼요. 구성품입니다. 개인 준비물로 휴대용 배터리 등 유에스비 전원을 준비해주세요. 제작 방법입니다. 화분 나무판에 유에스비 케이블 연장선을 나사를 이용하여 조여줍니다. 화분을 조립합니다. 케이블 선을 홈으로 빼내어 조립해요. 뒷면 나무판을 조립합니다. 뒷면을 화분에 끼워 조립합니다. 뒤 구멍이 뚫리지 않은 투명컵을 넣고 윗판을 끼워줍니다. 끈을 반으로 잘라줍니다. 구멍이 뚫린 투명컵 바닥 구멍에 끈을 넣어줍니다. 흙을 넣고 끈을 영상처럼 끈을 살짝 빼내어줍니다. 화분 윗 구멍으로 흙이 담긴 컵을 넣어줍니다. 엘이디 단자를 조립합니다. 화분 유에스비 단자에 엘이디바를 끼워줍니다. 흙이 담긴 컵에 씨앗을 심어줍니다. 화분에 물을 줍니다. 식물을 재배할 때는 물을 꾸준히 공급하여 화분 속 컵에 물이 꾸준히 유지되도록 해주세요. 유에스비 전원을 연결한 뒤 식물을 키워보세요.
식물 재배 전용 엘이디를 이용해 식물을 키워보았습니다.
세원과학사 유튜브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